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GBS 뉴스의 유설아입니다. 요즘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동영상이 있다고 하는데요. 이 동영상은 대한민국의 한 석고에서 학생들이 춤을 추는 영상이 담겨 있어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. 현장에 나가 있는 최송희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송희 기자.
안녕하십니까. 최송희 기자입니다. 저는 지금 동영상 속 그 장소에 와 있는데요. 과연 학생들은 무엇을 위해 춤을 추는 것일까요? 과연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춤을 추는 이유가 대체 뭐죠?
이유는 없어요. 단지 석호를 사랑할 뿐.
그렇다면 석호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?
I love 석호!
학생들은 단지 석호를 좋아해서 춤을 추는 것이라고 하는데요. 그렇다면 제가 좀 더 깊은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요! 저기! 이상 최송희 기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